아이, 안돼. 자, 먹어라. 제발 죽어. 그렇지. 오케이, 스톰. 야호. 어, 역장. 안녕. 난 간다. 어? 안녕하세요. 낡은서랍입니다. 오늘 할 영웅은 태사다르입니다. 압도적인 힘으로. 음, 근데 임페도 무섭고 이게 짤딜 같은 건 좀 쉽지 않을 것 같으니까, 아, 이 큐특으로 가야 되나? 큐특, 큐특, 큐특. 아, 좀 애매하네. 일단 큐특 가겠습니다. 자신있게 큐특 한번 가겠습니다. 여기가 그래도, 오, 오지마. 어, 핫, 어, 스톰. 야, 레이저 제발 죽어라. 그렇지. 야, 너네도 죽어야 돼. 우리만 죽으면 안 된다. 어후. 어, 역장. 역장 좋죠? 자, 스톰. 아이, 뭐야, 스톰.
이 새끼 뭐야?
어, 좋아요. 이런 거 좋아. 어, 역장. 오케이, 역장. 역장 어떠니, 역장. 아, 오케이, 컷 안 되나요, 저거? 나이스 컷 돼야지. 찡. 이거나 먹으세요. 아, 피했죠? 오케이, 좋아요. 포탑 근처에서 싸우면 됩니다. 여기 역장 되나? 역장 하면서 여기서 스톰까지. 아직까진 좋은데 역장 전기장 주고 먹어라. 오케이. <laughs> 피하려고 하지만 쉽지 않죠. 오케이, 역장. 이거나 먹, 어휴. 이거나 먹어라. 아, 야, 꼬챙이가 꽂히고 끌리고 대박이네. 근데 어쨌든 얘네도 잡으면, 잡으면 대박인데 잡으면, 야, 못 잡았어. 아쉽다. 잡나? 못 잡네. 아쉬운데. 어, 야, 역장. 굿.
아, 오, 다행이다. 오히려 좋아. 이거는 먹으세요. 야, 스톰. 오케이, 좋아요. 나이스.
나이스.
야, 가자. 석고로 가자. 석고로. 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 이거다. 이거야. 아이, 뭐야. 오케이, 나이스. 너 뭐야? 너 뭔데? 야, 뭔데 이거? <laughs> 뭔데 이거? 어, 됐다 됐다. 결국 해냈잖아. 그래서 이제 역장 한번 하고. 스토. 오케이. 어후. 완벽한 진짜 하이브리드. 안돼. 어, 역장. 어, 이거 죽었는데 이거는. 야. 아, 잠깐만요. 어, 나 살았는데? 니마? 니마 저 살았는데요? 저 살았... 아우, 저, 너 왜 오냐 이거 왜 <laughs> 꽂으려고. 아우, 제일 받아 죽겠네. 이거 한번 꽂으려고. 어, 나이스. 걸렸다. 가자! 오케이, 나이스. 먹어라 이거. 어, 뭐야? 야, 얘는 근데 자꾸 나만 노리네. 먹었다. 그렇지. 핫. 역장 하면은 너 혼자 거기서 어, 너무 싫지? 전기 지지미가 너무 싫을걸. 맞아본 사람은 다 알걸. <laughs> 전기 지지미가 얼마나 짜증나는지. 상대방을 짜증나게 하는 걸로 가야겠다. 나이스. 어, 위험하다. 뽑기가 안 되게끔. 아, 핫? 안돼. 어디가? 역장 어디가? 오케이, 나이스 좋았다. 이거나 먹으세요. 어, 이거나 먹으시라고요. 그렇지. 이거나 먹으시라고요. 어, 무적. 어후. 대박. 한 번 더 먹으세요. 그렇지. 어, 잠깐만. 역장 어떠니? 어. 야, 이거 어디가? 죽어라. 야. 아, 어떡할까. 그림자 걸어. 어, 미안합니다. 어, 깜짝이야.
안 맞죠? 가자, 역장. 오케이, 역장 어떠니? 역장 어떠냐고, 역장 어떠냐고. 그렇지, 죽어라. 안 죽는다고? 죽어야지. 어딜. 오케이, 좋았다. 이거 먹으시고 너도 이거 먹어. 이거 먹으라고. 어, 뭐야. 역장. <laughs> 어, 어, 잠깐만요. 아,
저 병신 새끼 저.
까비네 이거. 어, 어, 죽으면 안 돼. 오, 살았다. 살렸다. 나이스. 야, 이렇게 되면 임페리우스 너무 짜증나겠다. 좋아요. 어, 자, 여기서 역장 한번 하고. 못 가요. 못 가게 한번 해주면서. 오케이. 먹으세요. 그렇지, 죽고. 제발. 아, 안 걸렸어. 첫 열광사. 이거 맞으면 되게 아플걸? 그렇지. 어. 아, 역장. 오케이. 자, 먹으세요. 아, 안 맞았는데? 피투 완성했네. 오오, 안 돼, 안 돼. 이야. 일단 하면서, 자, 먹으세요, 이거나. 그렇지. 블랙홀 먹으세요.
어, 태식이.
어. 어, 안 돼, 안 돼. 헛. 안 돼, 안 돼. 역, 아우. 괜찮다. 야, 먹어라, 뻥. 그렇지. 저 잡은 건 좋았는데? 어, 안 돼, 안 돼. 헛. 아프지? 어, 잠깐만. 역장. 오케이. 하나씩 걸러 먹어. 그렇지. 걸러 먹어, 걸러 먹어. 걸러 먹어, 걸러 먹어. 잉, 레이저빔, 레이저빔, 레이저빔. 오케이, 컷. <laughs> 이 친구들. 여기. 맞았어. 그렇지. 죽었다. 아, 안 죽었어? 아, 여기서 역장 한번 하고. 어, 걸렸죠? 스톰에. 아, 나 뭐야. 어, 잠깐만. 딱 하면 자, 구상번개!
스톰. 어, 이거나 먹어라. 야, 이거나 먹으라고. 가자, 역장. 야, 레이저빔 어떠니? 어, 안돼, 안돼. 스톰, 어. 야, 이거 먹어, 이거. 너 일로 와봐, 야. 야, 일로 와봐. 누가 이기나 보자. 어, 나 내가 죽었네. <laughs> 렙차가 많이 나고, 저기도 이십 찍고 싶을 텐데. 이런 식으로 스톰 먹으시고. 어, 안돼, 안돼. 역장 하면서 블랙홀. 쫙 가죠. 어, 근데 너무 아프다. 오케이. 스톰까지. 나이스. 나이스 포탑. 마무리. 그렇지. 최대한. 여기니? 찡 하면서 역장하면서 못 오게. 좋아요. 찡. 오. 스톰. 안 죽는다고? 그렇지. 사면, 어, 안 되는데, 이러면? 하이, 어후. 와. 야, 근데 진짜 아파요. 발라 이십, 이십 발라는 위험하긴 해. 확실히 위험하긴 해. 어쨌든 이제 저기도 레, 레벨 갖췄기 때문에 위험합니다, 진짜로. 자, 형. 자, 이제 역장. 하이. 안 돼. 자, 먹어라. 제발 죽어. 그렇지. 오케이. 스톰. 야호. 어, 역장. 안녕. 난 간다. 어, 아.
아니 이 자식 이거 미친놈 아니야?
야, 쟤. 어, 꽂히지만 않으면, 솔직히 꽂히지만 않으면은 되긴 하거든요. 툭탁, 툭탁, 쭉. 아. 저게 사네. 야, 이거나 먹어. 안 돼, 안 돼. 어디가? 못 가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. 야, 죽어라, 진짜. 나이스. 오, 안 돼, 안 돼. 오, 오. 오. 제발, 나이스. 와, 나이스다. 다행이야, 잡았어. 와, 대박. 바꿔주고 바꿔주고 하거든요, 지금. 지금 계속 바꿔주는데, 아, 언제까지 계속 이럴 수는 없는데.
어? 제발. 왜, 근데 왜 집에 안 갔다가 죽냐? 집에 안 간 게 컸죠? 역장 못 가. 오, 야, 무적. 야, 이거 다 먹으세요. 오케이. 블랙홀. 오케이, 블랙홀 걸렸죠? 스톰. 한 번 더 스톰. 어, 진짜 안 죽어. 야, 스톰. 걸렸다. 그렇지. 컷. 나이스. 아, 역장. 아. 야. 진짜 아프다. 컷. 어, 안 돼, 안 돼. 어우. 어, 가지마, 저기. 가지 말라고, 씨. 죽어, 그렇지, 나이스. <laughs> 가지 말라고. 어우, 살 떨려, 살 떨려. 이거는 뭐, 니가 어떻게 이겨. 아, 진짜 위험했네. 자, 이렇게 해서 태사다르 보여드렸습니다. 야, 이거는 거의 뭐, 한 끗 차이, 한 끗 차이. 아, 움찔했는데, 그래도 결국 한타 승리하면서 <laughs> 이겼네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까요? 그 다음에 또 봐요.
Running through the pixelated night, jumping over obstacles with all my might, collecting coins, reaching for the sky. In this cute little world, I'm gonna fly.